네, 안녕하세요. 김중근입니다. 11월하고도 벌써 4일이네요. 자, 이제 올해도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할까라고 곰곰 생각하다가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그 길을 가다가 종종 그 유니세프, 그죠? 유니세프 모금이랄까, 유니세프 그 홍보라 그럴까, 길거리에서 어떤 학생들이 이런 판에다가 유니세프 아동을 도와야 된다라고 하면은 찬성, 아니고 거기에 반대한다 하면 반대라고 쓴 보드에다가 조그마한 스티커를 하나 주면서, 그죠? 하면서 그 유니세프를 도우는데 어린 아들을, 기아 아동을 도우는데 찬성하시면 여기에 스티커를 붙이고, 그리고 만약에 반대하신다면 여기에 스티커를 붙이세요 라고 하는 것을 길 가는 사람들한테 권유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보면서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스티커를 주는데 이 스티커에 아무런 이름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나가는 사람한테 그냥 스티커를 줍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 찬성에다가 많이 달린 것을 가지고 얘들이 뭔가를 주장하려면 굳이 지나간 사람들한테 일일이 스티커를 나눠주면서 이 스티커를 붙이세요라고 하지 않고 자기네들이 이름도 없는데, 그죠? 이름도 없는데 아무 누가 붙인지 증거도 없는데 그냥 자기네들이 스티커를 그냥 잔뜩 붙여놓고는 이걸 갖다가 예를 들어서 어디 가서 길거리에 그 모금 저 뭡니까? 그 홍보 활동을 했더니 많은 사람들이 유니세프 기아 아동을 돕는 데 찬성하더라. 그게 스티커를 붙이더라. 라고 주장하면 될 거 아니겠냐, 그죠? 그죠? 그러면 될 걸 갖다가 왜 귀찮게 이에서 애써가지고 길거리에 서서 추운 데 서서 지나간 사람들한테 일일이 스티커를 나눠주면서 아저씨 이거 좀 붙이고 가세요. 사람들이 잘 붙입니까? 잘 안 붙입니다. 귀찮은데, 그죠? 전단 받는 것도 싫어하는데 스티커에서 붙이려 하지 않습니다. 이걸 왜 하느냐? 그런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사실은 이게 고도의 그 소위 노림수가 있는 전략입니다. 노림수입니다. 어떤 거냐? 뭐 누구나가 다 스티커를 붙여도 돼. 아무나 붙이면 되는데, 그죠? 걔들이 스스로 붙여도 되는데 왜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한테 스티커를 가서 일일이 이어가서 나 붙여주세요라고 부탁을 하느냐? 이유가 뭐냐? 인간은요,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일관성을 가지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행인이 가다가 길을 가고 있는데 스티커 하나 붙여주세요. 뭐 그러지 뭐 라고 스티커를 붙이죠. 그죠? 그럼 이럴 때 유니세프 그 홍보하는 애들이, 그 직원들이 이 행인에게 접근합니다. 그러고 묻습니다. 말합니다. 아, 선생님은 참으로 착하신 분입니다. 어떻게 유니세프의 모금 활동에 찬성해서 일부러 이 스티커를 붙이시니까 참 좋으신 분이네요. 그러면서 이번 차제 유니세프에 스티커를 붙이는 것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모금에 예를 들어서 매년 회원이 되시지 않겠습니까? 기부하시지 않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만약에 길 가는 사람한테, 이렇게 길을 가고 있는 사람한테 직원이 달려가 가지고 선생님, 유니세프의 모금 활동에 돈 내세요, 기부하세요, 회원이 되세요 라고 하면은 안 합니다. 그죠? 하지만 이 사람은, 이 스티커에 붙이기로 한 사람은 이미 자기가 유니세프 활동에 찬성하는 쪽으로 해서 찬성한다고 스티커를 붙이도록 하는 자기 행동을 보여주었으니, 일단 행동을 보여주었으니 거기에다가 아주 쉬운 행동에다가 약간의 기부, 그죠? 약간의 모금 활동, 소액의 회원이 되는 것은 자기가 이때까지 그 행동에 대한 뭡니까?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이 유니세프에서 스티커를 붙이는 사람한테 회원이 되세요, 모금하세요, 회원이 되세요, 기부하세요 라고 권유하면 자신의 행동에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기부하거나 모금에 선뜻 응하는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길 가는 사람한테 기부하세요, 모금하세요, 돈 내세요 라고 권유하기보다는 조그만 아무것도 아닌 스티커 붙이는 거, 그죠? 누구나 붙일 수 있는 거에 스티커 붙이는 활동을 하게끔 권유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 사람은 그 자신의 행동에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기부한다라는 전략입니다. 이 노림수입니다. 인간은 뭐 하게 돼 있다고요? 일관성, 자신의 행동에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을 좋아하게 돼 있습니다. 좋은 일이기도 합니다만은 잘못하면 위험한 일이기도 합니다. 자, 제가 지지난주에 저는 낙관론자였는데, 그죠? 비관론자로 바뀔 공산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떤 분들이 아니, 이때까지 내내 낙관론을 주장하다가 일관성을 가지고, 그죠? 일관성을 가지고 내내 낙관론을 주장해야지 왜 비관론으로 바뀌느냐, 뭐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종종 그리고 근데 사실은 이 일관성이란 게 예? 일관성을 주장한다면 계속 낙관을 주장했으니까 계속 다 앞으로 죽어라 사나 낙관론, 한번 비관론을 주장하면 죽어라 사나 비관론을 가면은 기분은 좋을지 몰라도, 소위 말해서 우리가 말하는 대로 초지일관이 되니까 기분은 좋을지 몰라도 잘못하면은 여기서 올라갈 거다 해서 이거 낙관을 주장했다 이거죠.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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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주장했다가 주가는 계속 떨어지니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일관을 주장했다면 낙관을 주장했던 것은 망했죠. 그죠? 그러니까 일관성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나름대로 원칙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기준선이 무너진다, 구름 밑으로 내려간다, 예를 들어서 또는 엘리어트 파동으로 뭐 파동이 잘 안 된다 등등의 이유로 인해 가지고 원칙이 무너질 때 그 원칙을 따르는 것이 오히려 더 합당한 길이 아니냐. 막연하게 낙관론, 비관론의 일관성이 아니라 그야말로 원칙에 따르는 전략이 오히려 그것이 훨씬 더 합리적이고 일관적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잔소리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쩌란 말이냐. 그래서 앞으로 오늘 저번 주에 주가가, 다음 주에 주가가 오른다는 말이냐 내린다는 말이냐, 살까 팔까 도대체 어떡할까, 이게 여러분의 관심사죠. 그죠? 일관성 개뿔 같은 소리지 말고 주가가 오른다는 말이냐 내린다는 말이냐 그 이야기를 해라. 그러실 테니까 잔소리 그만하고 시장을 다시 살펴봅니다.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때쯤 돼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반등을 할 겁니다. 그죠? 반등을 할 겁니다. 대신에 이놈의 반등이 반등이 될지 아니면 추세적 상승이 될지는 아직은 모르겠다. 그나마 그 당시에 RSI가 바닥권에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기만 하면은 RSI가 30선 밑에서 위로 올라갈 테고, 따라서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단기적으로 매수 신호가 나타날 테니까 단기적으로 반등을 할 겁니다. 다만 이놈의 반등이 추세적 상승이 되려면 여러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일관성이죠. 그죠? 이게 바로 원칙이죠. 그죠? 뭡니까? 하다못해 기준선이라도 넘겨야 되지 않겠냐. 전에도 이때도 보세요. 이때도 지우고 다시 볼까요? 이때도 아이고 다시 이때의 경우에도 RSI가, 그죠? RSI가 여기서 매수 신호가 나타났는데 반등을 하긴 했는데 기준선을 넘기지 못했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반등은 반등이었지 추세적 상승이 아니었죠. 그죠? 따라서 이분의 경우에도 RSI가 여기서 똑같이 매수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반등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추세적 상승으로 이어지려면, 그죠? 추세적 상승이 되려면 여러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하다못해 뭡니까? 기준선을 넘기고, 두 번째, 기준선 넘긴 데서 끝나지 않아요. 뭡니까? 구름을 넘겨야 돼요. 그러니까 기준선이 걸쳐 있는 2450이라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죠? 여기 있네요. 2480이네요. 2480, 2487을 일단 넘기고, 그 다음에 구름을 넘겨야만이, 아, 그동안의 조정은 끝났구나, 이제 진짜로 상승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니, 지금 2200일 때 사면 되지. 반등, 그렇게 된다면, 반등할 것, 상승할 것 같으면 2270원 사면 되지. 왜 2400에 파고 2600에 사고 뭐 비쌀 때 사라 그러냐? 바닥일 때 사면 되지 않냐? 라고 여러분들 말씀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바닥인지 아닌지, 이게 바닥인가요? 아닌가요? 압니까? 모릅니다. 지나고 났으니까 이쯤 되니까 아, 이게 바닥이 되는 거고, 만약 이때쯤처럼 반등했다가 떨어져 버리면 아, 이게 바닥인 줄 알았더니 바닥이 아니었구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증거가 필요하다. 이게 바로 일관성이다. 그 증거를 보고 일관성을 가지자 하는 말씀을 강조합니다. 다음 주 어떻게 될까요? 반등을 하겠죠, 그죠? 앞으로 반등을 하겠죠. 하지만 반등을 할 것 좀 더 반등은 이어질 것 같습니다. 뭐 간밤에 나스닥 난리를 쳤으니까, 그죠? 반등을 하겠죠. 이거는 나중에 우리 종목들을 가지고 주요 종목들, 삼성전자 또는 뭐 이런 종목들까지 쭉 보겠습니다만, 앞으로 갈 길은 멉니다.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 당장 기준선이 걸려 있고요. 그 다음에 후행스팬이 여기에 걸렸으니까 아마도 이 언저리에서, 그죠? 이 언저리에서 2480부터 시작하는, 그죠? 이 언저리에서 아마도 강력한 저항이 예상되고요. 이 1차 저항을 넘어선다 하더라도 다시 구름대의 강력한 저항이 있다 보니까 앞으로 갈 길은 멀다. 섣불리 낙관해가지고 당장 올라가다 라고 말하기에는 아직은 좀 시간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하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뭐 그래도요. 그죠? 그래도 좀 내려와야죠. 그래도 시장은 전에 비해서 그래도 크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왜냐니까 현재 달러 인덱스 간밤에 달러 인덱스입니다. 이게 달러고요. 달러 인덱스인데 어떻습니까? 간밤에 큰 폭으로 떨어졌죠. 그죠? 간밤에 달러 인덱스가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기준선 무너뜨렸고요. 후행 스팬도 캔들 밑으로 내려왔고, 그러니까 물론 이게 이 구름의 지지가 예상되니까, 그러니까 반박, 단박에 이렇게 처박기보다는 아마도 주춤거리긴 하긴 하겠습니다만은 기준선이 무너지고 후행 스핀이 무너졌다는 걸 봐서는 그동안의 일관된 상승 분위기가 상당히 많이 어떻게 돼요? 상승 분위기가 훼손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죠? 그러니까 달러 대 원화 환율도 아마도 간밤에 나스닥 지수가 나스닥에서 뉴욕 시장에서 달러 인덱스가 큰 폭으로 추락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달러 대 원화 환율도 다음 주에 당장 월요일 날, 그죠? 다음 주 월요일 날 뭐 이미 상당히 크게 떨어지긴 했습니다만은 간밤에 달러 인덱스가 또 떨어졌으니까 아마도 좀 더 떨어지면서 상당히 후행 스팬과 기준선으로 봐서 아까 제가 일관성을 주장했을 때, 그죠? 일관성, 코스피의 일관성을 주장했을 때 뭡니까? 상승하려 그러면은 기준선을 넘기고, 그죠? 구름을 넘기고 이래야 상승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고 했다면, 달러 대 원화 환율의 경우에는 현재 기준선 먼저 무너뜨렸고, 아직 아닙니다만은 구름마저 무너뜨린다면 그동안의 반등이 이게 상승 내지는 반등이 어떻게 되고 끝났다. 지금부터는 다시 달러 대 원화 환율은 하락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된다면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이제는 하락한다면 코스피도 상당히 빛을 볼 수 있지 않겠냐 라는 전망도 가능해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봐서는 여전히 우리는 원칙주의자입니다만 기준선을 넘겨야 되고 구름을 넘겨야 되고 갈 길은 멀긴 합니다만 달러 대 원화 환율에서 한 줄기 빛이 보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심스럽다는 거 여러 가지 이유를 보고 있습니다만 이게 이제 나스닥이죠. 나스닥 100입니다만 어떻습니까? 이게 저항을 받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걸 넘기면 나스닥 지수가 구름을 넘어간 다음에 후행 스팬을 넘어갔으니까 기준선 넘겼으니까 구름만 넘기는 이렇게 된다면 우리는 좀 더 미래에 대해서 조금은 더 안심할 수 있지 않겠냐 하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렇죠. 자, 개별 종목들 오래간만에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개별 종목의 주가들을 한번 살살 보도록 할까요? 그죠?
자, 삼성전자부터 보겠습니다. 이게 삼성전자죠, 그죠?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는 그래도 다른 종목들 나중에 보여드리는 다른 종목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 비해서 그나마 사정은 낫죠, 그죠? 그래도 기준선 넘겼고 구름은 넘길락 말락 하고 있죠. 다만 후행수편의 저항이 예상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구름의 저항도 예상되니까 약간의 버벅거림은 예상됩니다. 이것을 뚫어낸다면, 삼성전자가 이곳을 뚫어낸다면 그때부터는 우리는 좀 더 미래에 대해서 안심할 수 있다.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면 다른 종목들도 덩달아 갈 수 있지 않겠냐. 요 저항을 넘기는 것이 관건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죠? 반면에 LG엔솔 갈 길이 멀죠. 그죠? 뭐 넘어가야 됩니까? 이 기준선 넘겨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구름도 버티고 있고요. 그 다음에 LG화학, 그렇죠, 그죠? 역시 기준선도 못 넘겼고요. 아직까지 구름도 안 넘겨갔고요. 그러니까 LG화학, 포스코 DX, 포스코 퓨처엠 똑같죠, 그죠? 다 똑같습니다. 퓨처엠 기준선 못 넘겼고 구름도 깝깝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은 뭐 아까 지난주에 제가 RSI를 이야기해서 워낙 많이 떨어졌고 전저점 많이 떨어졌으니까 2차전지 관련주들이 먼저 반등할 거다라고 말씀드린 대로 반등하긴 했으나 이것을 즉각적으로 매수할 때입니다. 이제 바닥입니다. 이제 사세요 라고 하기에는 아직도 우리는 보아야 할 증거들이, 기준들이 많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죠. 그죠? 기준선도 못 넘겼고 구름도 못 넘겼으니까 앞으로 갈 길은 멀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바이오 종목들, 삼성바이오는요, 일단 기준선을 넘기긴 했습니다만 이 구름을 넘겨야 되는데 깝깝한 먹구름이 버티고 있어서 깝깝합니다. 반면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셀트리온은 상대적으로 삼성바이오보다는 좀 낫습니다. 어떻겠습니까? 보다시피 얇은 구름에서 왔다 갔다 갔다 하고 있다가 삼성전자가 구름에서 저항을 받고 왔다 갔다 하는 거 똑같죠, 그죠? 근데 보다시피 잘 보면 어떻습니까? 이제 조금만 움직이면 하루 이틀만 지나가면 구름이 내려가니까, 그죠? 구름이 내려가니까 구름 밖으로 자연스럽게 고개를 내게 되죠. 그러면 이때까지 내내 여기서 시작해서 이 먹구름 밑에서 헤매던 하락세로 보이던 상황에서 드디어 구름 밖으로 나오게 되죠. 그러면 하다못해 다른 종목보다는 그래도 셀트리온은 이제 기준선 진작에 넘어갔고 구름 넘어갔고 후행선변도 넘어갔으니 얘는 그래도 다른 종목보다는 먼저 상승세를 시도할 공산이 높지 않겠냐라고 보여집니다. 카카오 뭐 길게 말씀드릴 것 없죠. 다만 여러 가지로 카카오가 이래저래 뭐 참 최근 들어서 고난을 받고 있긴 합니다만은 고점 대비해서 너무나 많이 떨어졌고, 그죠? 그래서 일단은 역시 반등해 보이는데 역시 그것도 마찬가지로 기준선 넘겨야 되고 구름을 넘겨야 되니까 앞으로 갈 길은 멀다. 그죠? 이렇게 보여집니다. 현대차 마찬가지죠. 그죠? 뭐 아직 기준선도 까마득하네요. RSI 상으로 봐서는 좀 더 반등은 이어지리라 보여집니다. 해외 종목도 마저 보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죠. 테슬라입니다. 어떻습니까? 역시 아직 기준선 넘기기 멀었죠. 그죠? 반등은 좀 더 이어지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아마존입니다. 그래도 그 소위 말해서 뭡니까? 나스닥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정보, 테슬라, 아마존, 애플 등등에 볼 때 그나마 아마존은 제일 나아 보이네요. 그죠? 왜 나아 보입니까? 어우, 구름까지 넘어갔잖아. 그죠? 후행선편 넘어갔잖아. 기준선 넘어갔잖아. 그러니까 얘는 앞으로 예상되기로 구름 넘어갔으니까 구름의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는 쪽으로 갈 공산이 높지 않겠냐. 이때와 비슷하죠. 그죠? 보이십니까? 다시 볼까요? 이때 어떻게 됐죠? 구름 밖에 나왔다가 구름이 튼튼한가, 이 얇은 구름마저 뚫지 못했으니까 결국은 상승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름의 지지를 테스트해보고 뚫리지 않는다면, 만약에 구름의 지지를 테스트했는데 이 구름이 푹 뚫리면 아무것도 아닌 거고, 지지가 되고 반등한다면 계속해서 상승세가 이어질 공산이 높아 보인다. 현재로 봐서는 테슬라보다는 아마존이 좋아 보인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죠? 애플은요? 애플은 구름을 넘겨야 되죠. 그죠? 근데 구름 밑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앞으로 좀 더 상승해서 우리에게, 아이고, 이거 뭐야. 우리에게 좀 더 확신을 주어야 될 거다. 그죠? 뭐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봐서, 전반적으로 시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떻습니까? 뭐, 반등은 이어질 거다. 그죠? 반등은 이어질 거다. 코스피도 시장도 이번 주에도 반등은 이어질 거다. 문제는 그놈의 반등이 추세적 상승세가 되려면 우리에게는 아직도 여러 가지로 기준이 필요하다. 기준선을 넘겨야 돼. 기준선을 넘겨야 되고 구름을 넘겨야 되는데, 뭐 삼성전자나 뭐 이런 종목들은, 일부 종목들은 구름을 넘기려고 말라 하는 종목도 있긴 합니다만은 여전히 2차전지 관련주들은 앞으로 멀었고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확증이 나타날 때까지는 좀 더 관망하는 자세를 견지하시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번 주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